신한대학교에 인연이 닿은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신한대학교의 그 모델 컨텐츠 과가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전국적으로 약간 이슈였어요.
어,
예, 왜냐면 그 모델과가 사 년제에 만들어지는 과가 동덕여대랑 서경대밖에 없거든요.
음,
저는 원래 저기 또 다른 평생교육원의 겸임 교수로 하고 있었고, 그래서 생각이 없었는데 십팔 년도인가 슈퍼루키?
어, 네.
예, 신한류 슈퍼루키 하는데 그쪽 에이전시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교육만 해주면 된대요.
음,
그래서 왔는데 이제 신한대학교였던 거죠.
어,
그때도 잘 몰랐어요, 사실은. 어, 뭐 이쪽으로 오게 될 줄 뭐 그런 것도 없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워킹 교육만 좀 해주고 이제 왔는데 내년에 이제 이선진 교수님이 가기로 확정이 났다. 그래서 오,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또 이선진 교수님 전화가 와가지고 원서를 냈냐 그래서 내보긴 했죠. 음, 그래서 이제 뭐 오게 된 것 같아요.
어.
예.
신한대학교 모델 콘텐츠 전공은 어떤 내용을 특히 가르치나요?
조금 현실성 있는 모델을 만든다.
음,
이렇게 신체 가지고만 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졸업하고 나서의 삶도 만들어줘야 되는 게 저희의 어떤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나가서 지금 당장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교육 과정을 기반으로 해서 이 친구들이 어떤 것에 잠재성이 있을지 모르니 유튜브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영상을 찍는 편집, 그리고 기획하는 것들, 자신을 만드는 뭐 어떤 피알하고 이미지 메이킹 하는 거, 그리고 모델을 관련한 마케팅을 하는 거 좀 다양하게 예, 알려주려고 하고 있죠.
음,
예.
음. 모델 콘텐츠 전공에서 진행하고 있는 신한류 슈퍼 루키 모델 선발대회가 코로나로 이천십구 년에 마지막으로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언제쯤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올해부터 조금 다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음,
지금 조심스럽지만 예, 기획을 조금씩 하고 있어서, 네, 그래서 아마 올해 하반기쯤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하반기쯤. 자랑하고 싶거나 되게 인상 깊었던 제자가 있으실까요?
지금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신입생을 열 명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음,
지금 이제 사 학년이 됐죠. 그 친구들이 뭐 휴학하고 이제 뭐 군대 가고 이제 이 인원을 제외하고 딱 남았어요. 여자애 네 명이.
음,
많이 못해줘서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또는 어, 이 친구들이 또 너무 잘해줘서 고맙기도 하고, 예, 그래서 그 네 명이서 지금 정말 무에서 유를 만들어냈을 정도로 수업도 정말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똘똘 뭉쳐서 결과물도 많이 만들고, 그래서 지금 보면 가장 인상 깊고 가장 조금 자랑스러워할 만한 애들이 아닌가, 그 네 명이.
어, 어, 지금 사 학년 친구들이요.
네. 네네.
그러면은 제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프로페셔널하게 하면 우리는 어떤 분야에서 어떤 상황에서든 최고가 될 수 있다. 놀 때도 치열하게 정말 재밌게 놀고, 그리고 우리가 할 때도 정말 치열하게 재밌게 하면 어떤 순간에서든 모든 좋은 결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다. 지금에 있는 재학생들, 너희가 잘한 만큼 신한대학교의 모델 콘텐츠 전공의 역사는 사 년제로서의 출발은 가장 늦지만 어, 교수님은 한 오 년 안에 분명히 우리가 최고의 위치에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앞으로 잘하자.
신한대학교 모델 콘텐츠 전공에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 혹시 신입생을 뽑는 기준이 있을까요?
저희는 무조건 신체가 좋다고 해서 뽑진 않거든요. 나는 무조건 패션 모델만 할 거야 라고 하면 또 잘 안 뽑아요. 자기 스스로가 어떤 벽을 쌓아놓고 제한을 두지 않는 모델들을 더욱더 선호를 하죠. 그리고 삶을 계속 살아가려면 제일 중요한 건 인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연기를 배우고 뭐 모델 워킹을 배운대. 뭐 삼 개월이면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인성은 안 바뀐다 라는 게 약간 이런 공연 쪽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거든요.
음.
저는 항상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 두려움이 어떻게 보면 저를 성장시킨 것 같은데, 남들이 욕을 하고 있으면 저는 그거보다 더 하려고 했었던 거. 기본적으로 이제 신체도 좋아야 되고 몸이 만들어져 있어야 오디션을 보니까, 그리고 피부도 좋아야 되고, 지금도 약간 습관처럼 하는 게 맨날 팩을 맨날 하거든요.
오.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내 자신이 잘 보여야 되니까 헤어스타일을 하는 것도 집에서 맨날 고데기로도 해보고 드라이기도 해보고 옷을 어떤 걸 입을까, 요새는 뭐가 유행인가, 그러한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으려는 약간 두려움이 어떻게 보면 또 자기 관리를 또 열심히 하게 만들지 않았나?
자라난 미래 유망주들도 세계 패션쇼나 이렇게 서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경로가 있, 있나요?
과거에는 어떤 회사를 통해서 포트폴리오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해외 진출을 시도했었어야 됐는데, 지금은 소셜 네트워크가 워낙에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해외에서 마음에 들면 그냥 다이렉트로 접근을 해요. 일반 모델들도 mailing을 해가지고 난 너네 회사랑 일해보고 싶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오케이를 하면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이제.
보통 그 브랜드의 오디션을 많이 보지 않아요?
그쵸, 그 회사에 들어가기 위한 오디션인 거죠. 이제 또는 그냥 이제 캐스팅 기간에 뭐 이탈리아다 그러면 모델 친구들이 넘어가서 자기 혼자서 또 돌아다니기도 해요.
음.
포트폴리오 들고 이렇게 뭐 브랜드마다 오디션 있으면 이제 가서 이제 오디션 보고, 예, 그렇게 하기도 하죠. 요새는 그래서 워낙에 정보망이 많기 때문에 굳이 회사가 있건 없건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다만 이제 회사가 있으면 케어가 되고 마케팅을 조금 할 수 있는 방면이 이제 생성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예전에야 해외를 나갔다가 와서 돌아오면 어디에 쓴 모델이다 라고 이제 기사 플레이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해줬는데, 지금 조금 업계의 말을 들어보면 해외용 모델이 있고 국내용 모델은 또 따로 있다. 그러니까 이미지 자체가 해외는 굉장히 세고 그리고 이제 동양적이고 국내용 모델은 연기 쪽으로도 먹힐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을 조금 많이 선호하죠.
아, 제가 밸런스 게임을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 빠르게 선택을 한번 해주세요.
네네. 네.
평생 늙지 않는 얼굴 대 변하지 않는 몸매.
늙지 않는 얼굴.
일주일간 one food 다이어트를 한다면 바나나 대 사과.
바나나.
무급으로 롤모델과 열 시간 촬영 대 유급으로 롤케이크 모델로 열 시간 촬영.
유급이요.
사진빨 최고 대 사진은 너무 이상한데 실물이 최고.
사진빨 최고.
내가 슈퍼스타 되기 대 내가 열심히 가르친 제자들이 슈퍼스타 되기.
제자들이 슈퍼스타 되기. 네.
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모델 김재범 대 교수 김재범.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지금은 그냥 교수 김재범.
삼십 초 안에 모델 콘텐츠 전공 홍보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시작!
지금 이 시대에 없는 정말 창의적이고 색다른 모델이 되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진정한 어떤 모델로서의 가치를 더 발전시킬 수 있으려면 모델 컨텐츠 전공으로 오십시오.
마지막으로 인터뷰 지금 하신 소감 짧게 부탁드릴게요.
과거도 조금 생각나게 하는 것 같고, 그래도 모델인데 살찌면 안 되는데 막 그런 생각은 항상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오늘 좀 인터뷰하면서 조금 그 생각을 조금 다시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laughs> 오히려 자신을 다시 조이시는.
아, 조금 더 쪼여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예, 그래서 조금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고 재밌었습니다.
아, 아, 네.